네, 또 상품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밍 제품이고요. 이번에는 이거 벽걸이 화분이네요. 벽걸이 화분. 예, 세 개 세트입니다. 요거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스토어 와주고요. 네, 신규 주문 왔는데요. 이거는 내일 판매 분석하겠습니다. 상품 조회 수정, 전체 선택, 판매자 상품 코드, 네, 나오는 거 없고요. 겹치는 거 없으니까 등록하겠습니다. 화분 검색합니다. 카테고리, 네, 화분으로 하겠습니다. 생활, 정원, 원예, 용품 화분, 벽걸이 화분이죠. 벽 부착, 벽에 붙이는, 네, 보면은 세 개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피피, 네, 간편하게 부착식으로 벽에 걸 수 있는 십육 점 삼, 십사 점 칠 사이즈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이거는 벽에 거는 십육 곱하기 십사 센티미터 하고요. 세 개 세트 플라스틱 화분. 네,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일 단어 반복으로 분치처크, 네, 동일 단어 반복으로 동일 단어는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다시 한번 제거하고요. 네, 괜찮고요. 가격 설정해 주겠습니다. 칠천사십 원이고요. 택배비 이천오백 원. 네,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수량 둘둘둘이고요. 네, 색상 보면은 세 가지 색상 있습니다. 네, 옵션 선택하고요. 재고 수량 한 개, 색상, 옵션, 옵션 개수 수량, 네, 블루, 그레이, 베이지 붙여 넣어주고요. 목록 적용, 재고 수량 둘둘둘, 둘둘둘, 둘둘둘. 네, 대표 이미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대표 이미지로 쓰여서 저 그림과 다르게 네, 이 모습 스캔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 간격 맞춰주고요. 대표 이미지 추가하겠습니다. 네, 추가 이미지 스캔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 이미지 이렇게만 하고 추가하겠습니다. 네, 넣어주고요. 네, 폴더에서 새 폴더 만들고요. 네, 지금 스캔한 이미지 넣어주겠습니다. 고니고요. 네, 돋보기, 검색, 사진 눌러주시고요. 네, 불러오기, 폴더에서 가져오기, 동영상 만드는 겁니다. 고니 불러오고요. 전체 선택, 네, 가져오기. 네, 네 가지 가져왔고요. 우측위 선택하고요. 새로 만들기, 자동 비디오, 벽 인테리어 화분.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벽 인테리어 화분. 네, 비디오 마치고요. 낮음으로 내보내기. 네, 잘 되었고요. 다시 스마트스토어 와주시고요. 동영상에서 동영상 가져오기, 벽 인테리어 화분, 네, 넣어주고요. 네, 화분 키워드 다시 보겠습니다. 화분, 생활건강 정원의 화분이네요. 네이버 데이터랩 와주고요. 생활건강 정원, 정원, 원예용품, 화분. 네, 이렇게 하면은 화분, 토분, 텃밭, 벽걸이 화분, 인테리어 화분으로 하겠습니다. 네, 넣어주고요. 상세 설명 에이치티엠엘 작성. 메뉴로 와주고요. 위에서 에이치티엠엘 태그 복사하고요. 닫기. 네, 붙여 넣어주고요. 피씨 미리 보기. 네, 제대로 들어온 거 확인합니다. 상품 주요 정보, 모델명. 네, 모델명 있는 거 넣어주고요. 제조사, 수입사, 오너클랜. 네, 넣어주고요. 가로 사이즈. 네, 십육 센티미터. 세로는 십사 센티미터. 아니죠. 가로, 세로. 가로, 세로는 팔 센티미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 재질은 플라스틱 해주고요. 네, 신상품의 미성년자 구매 가능. 정보 제공 고시. 네, 생활용품인데 스포츠용품, 네, 기타 제하로 체크하겠습니다. 넣어주고요. 배송은, 네, 키밍 제품은 저는 묶음 배송으로 합니다. 유료 이천팔백 원으로요. 네, 반품 교환 삼천 원, 육천 원. 네, 안심케어 설정하고요. 구매 혜택 조건, 복수구매, 네, 두 개 구매 시 삼백 원 할인하겠습니다. 리뷰 작성 시 이백 원, 사백 원, 백 원, 이백 원, 백 원, 무이자 할부 설정하고요. 사은품 이백 원, 사백 원, 네, 이벤트 템플릿 백 원 해주고요. 검색 설정 하겠습니다. 태그, 네, 아이템 스카웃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화분 검색하고요. 네, 화분 카테고리에서 네, 브랜드 제거, 쇼핑성, 총 검색수 오백에서 오천 건 이렇게 하겠습니다. 백칠십구 개 있네요. 텃밭 화분, 벽걸이, 벽걸이 맞고요. 아주 좋음, 좋음, 국산 토분, 코알라 화분, 그루트 화분, 좋음 아트스톤 화분, 화, 미술 화분, 양비갑사, 그루비. 네, 화분으로는 아주 좋음으로는 또는 좋음으로는 검색어가 보이지가 않네요. 푸르다, 페비, 금성토분, 소소정원, 커피, 찌꺼기 화분. 네, 다시 네이버 데이터랩에서 좀 보겠습니다. 네, 화분은 키워드 넣기가 쉽지가 않네요. 거리 화분. 네, 이렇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거리 화분, 플라스틱 화분은 있지만 플라스틱 화분 넣고요. 벽걸이, 인테리어 화분, 장식 화분, 벽 장식. 네, 이렇게 생각나는 거 넣어보겠습니다. 네, 다 있네요. 네, 그리고 태그에서 감성 태그, 특이한 화분, 네, 사계절이죠. 삼십 대 여성, 오십 대 여성, 사십 대 여성. 네, 열 개 됐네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특이한, 특이하게 벽에 거는 화분, 공중에 떠 있는 화분. 네, 판매자 코드 보겠습니다. 네, 여기 판매자 코드 복사 넣어주고요. 검색 품질 체크. 네, 이상 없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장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세 개 구천구백 원으로 색상 있고요.
네, 할인 들어가는 모습, 네, 상세 페이지, 태그, 네, 포인트 이렇게 해서 또 화분 상품 등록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